자, 뚝천님 <laughs> 계정 접속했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야. 아니, <laughs> 이 사람들이. <laughs> 자, 뚝천님 어떤 거 하면 되죠 오늘? 아, 이거 누르면 되는 건가? 비시킨 2초 하는 게 좋아요, 쿠마님. 엄청 차이 많이 나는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보기에도 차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레이드가 전부 5인기여가지고 5인 감세가 맛있습니다. 6초는 뭐 모든 캐릭 6초 하면 좋지. 아, 여기구나. 근데 2초만 하시면 돼요. 2초 하면. 리나. 여기 어차피 부활이 얘밖에 없잖아. 아이, 2초면 충분해요. 2초면. 더 하실 필요 없어요. 그냥 명함으로 가지고 있다가 천천히 올려도 상관은 없어요. 이렇게 가면 안 됐지, 여기.
지금
얘 근데 왜 0초월이냐?
손가락 하나면 충분해.
흐압 쳐라.
시간의 바닷속에서 사라져라. 사막의 폭풍이여.
야, 이거 쉽지 않겠는데. 어찌하여 0초월인 게야. 대신 풀수강? 그건 의미가 없어.
재판을 시작합니다. 따라 범죄 전역의 일소를 명합니다. 시간의 모래 속에 파묻어주지.
아, 석화 안 들어갔어. 안 쳐맞고 갈라 그랬는데.
피고인을 법정 구속합니다.
뭐 스강에 필해야지 뭐.
치유의 노래를.
여기서 이것도 들고 가.
야! 정의가. 재판을 시작합니다.
오, 잘 들어갔다. 근데 연희는 좀 잘 잔다. 잘 잔다.
보인다.
안 깬다.
너의 죽음을. 손가락 하나면 충분해.
존나 잘 자라. 우리 아가네요.
나이스, 이거지.
저항은 형을 가중시킬 뿐입니다. 재판을 시작합니다. 사막의 폭풍이여. 재판을 시작합니다.
유신 효적 90이라고? 좋은데? 오, 웬열?
뒤바뀌지 않으면 저항은 무의미합니다.
표정 높아도 잘 안되는데 왜 이렇게 잘 터지냐?
사라져라.
어? 예?
피고인을 법정 구속합니다.
족버근데요? 미리 힐해. 애들 이제 깨어날 거라 미리 힐해야 돼요.
시간의 모래 속에 파묻어주지.
시펄?
보인다.
영멸!
너의 죽음이.
역전 엔딩. 대주리. 반지가 전반이 없는 거지? 예? 이런 띠펄 있는데 왜? 권능 육성이네요. 있을 수 있지 뭘.
재판을 시작합니다. 자, 피고인을 법정 구속합니다.
영광을 내리고 빛의 힘으로 재앙을 처단해주마!
재판을 시작합니다. 다 따라 범죄 전역에 일소를 명합니다.
개 아파!
어둠의 늑대들이여, 가라!
치유의 노래를. 사막의 바람이여.
보내시고요.
시작되었군.
하나 들어갔어.
시간의 바닷속에서 사라져라.
정의 앞에 무릎 꿇어라.
패시브 알려다 풀스강? 그런 맛이 있지. 그런 맛이 또 있지.
끝이다. 깨끗이 사라져라.
18 내 힐 어디 갔어? 개 같은 거.
손가락 하나면 충분해.
재판을 시작합니다. 저항은 형을 가중시킬 뿐입니다.
아퍼!
뒤바뀌지 않으니 저항은 무의미합니다.
존나 위험한데요?
야!
주리가 원래 이렇게 센 캐입니다, 여러분. 이거 들어가자마자 1 써야 되는데 될라나 모르겠다.
뇌운이여, 몰아쳐라!
그래도 관통인 애들한테
피고인을 법정 구속합니다.
모르겠네.
파괴를 바라는
좆됐다! 한 번 더 스턴이 있어!
이 어둠을 끄집어내주지.
그렇지, 18.
영광을 내리마.
사막의 폭풍이여.
여기서 죽이면 돼. 아, 씨발, 저걸 못 죽여? 장난이야? 장난해?
재판을 시작합니다.
어둠의 늑대들이여,
그렇지, 마비 들어갔고.
사막의 바람이여.
아직은 괜찮다.
손가락 하나면 충분해.
보내버리고. 개색, 개색, 띠발, 개색. 보냈다, 이거. 개새끼.
따라 범죄 전역에 일소를 명합니다.
책임 멀쳐, 이씨.
뇌운이여, 몰아쳐라!
컷!
정의가
깔끔하다. 깔끔하게 클리어했다.
내가 딱 깨어날 타이밍에 바네사 스킬 썼잖아. 응? 근데 의미가 없었는데 바네사 스킬은 왜 안 썼지? 유신이가? 의외네요. 유신이가 왜 안 썼을까? 봅시다. 레이첼 해야죠. 레이첼 패시브 붙여야지. 가자. 못 보겠어 근데. 붙을까? 얍.
아그니의 목소리가 들려.
아씨. 아, 유효긴 한데. 유효긴 하거든. 아, 근데 패시브가 제일 좋은데. 유효긴 해요. 평타만 아니면 되긴 해. 사실 이것도 유효라. 이거, 바뀌었지? 스킬 참. 이제 얘도 뜨면 안 되네. 이 스킬이랑 패시브만 하면 되네. 아니지, 근데 이거 6초월 하면은, 오늘은 길드원만 받습니다. 6초월 하면 이것도 딜로 라운드 넘기긴 해야 되나? 모르겠네. 아, 그래요? 얘도 하면 되긴 하겠다, 그러면. 근데 골드 좀 많은, 아, 이거 좀 많은데? 6만 루비?
아그니아는 영원하다. 내 실력이 어때?
비스킷 6초 하고 갈까? 흐행행행. 맞기 너무 높은데? <laughs> 후원 안 해주셔도 되고요.
아그니아는 영원하다.
애초에 길드원만 받는 날입니다.
조화를 이뤄요.
어둠의 실험 개시. 힘을 실험 개시. 덤벼볼 테냐?
전쟁의 혼돈에서 벗어나기를.
아그니아는 영원하다.
흰둥이님 어서오세요. 주리도 해주긴 해야지. 스강을 할 게 많아.
찾는 걸 말해봐요.
열심히 모아봅시다, 스강석.
아그니아는 영원하다.
닥쳐. 자, 그러면 뚝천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